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금비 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특이하고 귀여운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셔요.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로비비아입니다. 꽃 색감이 아주 예쁘죠? 로비비아에서 요 색깔로 꽃을 피는 이 아이예요. 자, 아주 색감이 참 좋습니다. 자, 요 아이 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 로비비아 아주 예쁜 색입니다. 로비비아가 여러가지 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요런 색깔은 좀 많이 있진 않아요. 자, 로비비아입니다. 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 실생으로 자라는 아이예요. 씨앗으로 받아가지고 씨앗으로 큰 아이입니다. 로비비아였습니다. 비화옥입니다. 비화옥 아주 초대품 사이즈인데요. 꽃이 아주 화려하고 예쁘게 피어주고 있어요. 비화옥 사이즈 굉장히 큼직해요. 이 아이 참 오랫동안 자란 아이거든요. 자, 요런 아이. 요 아이는 또 꽃 색감이 또 틀려요. 살짝 꽃 색감이, 이 아이는 밝은 빨강이죠. 자, 아주 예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존재감이 꽤 좋아요. 한 십오 년은 나이 먹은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들은 구만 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초대품 사이즈가 필요하신 분, 예쁜 화려한 꽃이 피는 아이가 필요하신 분 이런 거 들어가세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철화로 가는 아이도 있어요. 지금 이런 아이들은 속에 보시면 철화로 가고 있어요. 철화가 이미 됐네요. 자, 이런 아이들 구만 원씩에 보냅니다. 사이즈가 꽤 좋아요. 꽃봉오리는 계속 계속 올라와주고 있어요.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계속 올라와주고 있어요. 앞으로 한참 더 꽃이 필 거죠? 지금 저 피기 시작했습니다. 비화옥 초대품입니다. 초대품 모두 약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씩 넘네요. 자, 비화옥 아주 오래오래 묵어서 굉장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그린 소정입니다. 그린 소정 옴닥옴닥 옴닥 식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사이즈도 큰 사이즈인데요. 이 아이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소정, 그린 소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정수리에 갈색 이렇게 화자들이 지금 다 꽃 물기 시작했어요. 자, 모두 꽃을 물고 있습니다. 꽃봉오리들이 이제 물기 시작했어요. 자, 뽀롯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자, 이런 아이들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큰 사이즈인데요. 너무 착하게 가고 있습니다. 북두각입니다. 북두각. 붉은색의 꽃이 큼직하게 피어줄 아이예요. 북두각은 꽃이 큼직하거든요. 자, 아주 예쁘고 꽃봉오리들도 많이 달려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일 차적으로 나오는 꽃이고요. 이 꽃이 이제 나와서 다 피고 나면 다음 꽃이 또 펴져요. 한여름에 몇 차례씩 꽃이 펴주는 아이입니다. 북두각 이 아이 사이즈 좋은 아이죠. 자, 북두각 아주 예쁜 큼직한 꽃을 피워주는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쁘네요. 모양도 잘 잡혀 있어요. 자, 이렇게 그 밑에 애기도 또 달려있고 북두각입니다. 발기아놈이 꽃필 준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발기아놈 굉장히 사이즈 크고 아주 오랫동안 여무른 아이예요. 나이 좀 많이 먹었어요. 모두 꽃방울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발기아놈 꽃이 많이 피어줄 거예요. 만 오천 원 보내요. 발기아놈 꽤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발기아놈이에요. 외가시 배터리입니다. 이 아이 모양을 보시면 가시품성이 많이 틀리죠. 선인장에서 이렇게 가시품성이 요런 아이는 이, 이 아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외가시 배터리예요. 이름이 요 가시에 걸맞게 외가시죠. 자, 요렇게 특이한 형태로 가시가 나와주는 아이죠. 선인장 매니아 분들이 많이 이 아이 꼭 찾으시고 꼭 갖고 싶어 하시는 그런 아이예요. 특이하기 때문이죠. 자, 외가시 배터리. 자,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아주 건강합니다. 외가시 배터리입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야무지고 예뻐요. 꽃은 요렇게 피워줍니다. 외가시 배터리였어요. 그 옆에 배터리입니다. 이 아이도 배터리라는 것은 똑같지만 외가시가 아니죠. 자, 이 아이는 이만 원 보내드려요. 배터리 선인장 배터리라는 아이예요. 배터리 이만 원 보냅니다. 외가시 배터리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카야센시스라는 아이입니다. 카야센시스 꽃이 요런 색깔에 요렇게 피어져요. 지금이 이제 첫 꽃 폈어요. 자, 앞으로 꽃 필 아이들이 지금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속에서 꽃봉오리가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자, 이 아이 만 원씩에 보내드려요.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은 많이 착하게 가고 있습니다. 카야센시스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더운 여름에 꽃을 피워줘요. 지금 저 꽃봉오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카야센시스예요. 꽃이 이렇게 피워줄 거예요. 오서나 마크로스퍼마예요. 이 아이 좀 밑둥이 우람하죠. 십칠만 원 보내드려요. 같은 오서나 마크로스퍼마래도 이 아이들이 야생에서 왔기 때문에 각자 각자 모양이 틀려요. 자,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서나 마크로스퍼마 십칠만 원 보내드려요. 그 옆에 아이도 오서나 마크로스퍼마 모양이 좋습니다. 그래서 구만 오천 원, 십칠만 원 두 가지입니다. 알스톤입니다. 알스톤이 빨간색 꽃이 굉장히 귀엽게 피어져요. 저 이 아이 꽃 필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모두 꽃필 준비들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주 꽃필 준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밑둥이 꽤 굵어요. 밑둥이 굉장히 튼실합니다. 사만 원 보내드려요. 알스토니입니다. 알스토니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사이즈 좋아요. 야생에서 있다가 그대로 들어왔던 아이들 지금은 이제 뿌리 내렸어요. 심은 지 한참 됐고 지금 다 뿌리 자리 잡았습니다. 알스토니 이 아이들 십사만 원 보내요. 십사만 원 가는 알스톤인데요. 이 아이들은 적화도 있고 백화도 있고 섞여 있어요. 꽃이 펴보면은 적화인지 백화인지 알겠는데요. 아직은 지금 꽃이 없어서 그냥 같이 판매를 합니다. 원래 여기서 백화가 나오면은 굉장히 비싼 값이에요. 자, 백화가 될 수도 있고 적화가 될 수도 있는 아이 적화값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적화값에 보내고 있고요. 그 아이가 백화가 되면은 득템하신 겁니다. 십사만 원 갑니다. 아주 좋은 좋은 사이즈예요. 자, 굉장히 건강해요. 뿌리 다 내렸어요. 자트로파 카타티카입니다. 동글동글하고 예뻐요. 야생에 있다가 그대로 들어온 아이들인데요. 자, 이 아이들 카타티카 칠만 원 보내드려요. 칠만 원 가는 카타티카요. 이 아이들은 주홍색으로 꽃이 피어주죠. 주홍색으로 꽃이 피고 또 열매가 예쁘게 열려줘요. 아주 기온짓하고 가격 부담 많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자, 조금 더 큰 사이즈는 구만 원 갑니다. 칠만 원과 구만 원 가격에서 차이 나고요. 사이즈에서 차이 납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칠만 원 갑니다. 이런 아이들은 아, 칠만 원은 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들은 아이들 칠만 원 갑니다. 다음 조금 더 큰 사이즈 십오, 육 센티미터, 십오, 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은 아이들은 구만 원에 갑니다. 자, 사이즈가 틀려요. 자, 이런 아이들. 자, 칠만 원과 구만 원 자트로파입니다. 주홍색의 꽃이 예쁘죠? 근데 꽃보다도 열매가 또 예뻐요. 자트로파 카타티카입니다. 몸통도 예뻐요. 몸통에 이렇게 살짝살짝 또 돌기도 있네요. 자, 카타티카입니다. 오소나 헤레이입니다. 이 아이 몸통이 너무 예쁘게 자라주죠? 이렇게 아주 몸통에서 이 아이, 이 아이는 매력이 있는 거예요. 꽃도 꽃이지만 이 몸통이 유난히 특별하죠. 자, 오소나 헤레이 노란 꽃 펴줘요. 모두 꽃필 라인은 이미 됐어요. 이렇게 꽃대들 올라오고 있죠. 오소나 헤레이. 근데 저는 이 아이 꽃보다 이 몸통의 비중을 두죠. 이 아이는 몸통이 예쁜 아이예요. 아주 몸통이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오소나 헤레이 이만 원 보내드려요. 모두 몸통이 예쁩니다. 이렇게 몸통이 하나같이 돌아가면서 뿌리 나온 것 같이 이렇게 예뻐요. 오스나 헤레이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수지 화분에 심어봤어요. 아주 예뻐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 이렇게 멋진 손 주물럭 수지 화분에 심었습니다. 주물럭 수지 화분에 심었어요. 화분 포함해서 심어진 채로 갑니다. 사만 오천 원 갑니다. 화분에 심어진 아이는 화분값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아주 잘 어울리죠? 화분하고 아이하고 아주 딱 맞아 떨어집니다. 환상의 조합이네요. 자, 오소나 헤레이 식물은 이만 원에 갑니다. 운카리나입니다. 꽃이 예쁘게 피어주고요. 꽃이 계속 계속 피어줍니다. 운카리나 사만 오천 원 가는데요. 몸통이 아주 좋아요. 운카리나 키우시기는 더 편하고 좋죠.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자, 이런 아이 몸통 좋아요. 사만 오천 원 가는 운카리나예요. 꽃이 계속 계속 피어줄 겁니다. 꽃송이가 이 아이들은 많이 많이 어, 많이 나와줘요. 피고 또 지고 피고 또 지고 또 지고 또 피고 그러죠. 자, 운카리나 사만 오천 원 갑니다. 그 밑에 아이 이만 팔천 원 갑니다. 똑같은 운카리나예요. 이만 팔천 원 가요. 운카리나입니다. 브레비칼릭스입니다. 브레비칼릭스 실생으로 자라나는 아이, 이 아이 귀엽고 예뻐요. 이 아이가 자라면서 이제 모양이 자꾸자꾸 바뀌어줘요. 조금 더 우람하게 바뀌어주죠. 브레비칼릭스 이만 오천 원 가요. 브레비칼릭스입니다. 멋진, 아주 멋진 브레비칼릭스입니다. 야생에 있다가 그대로 들어온 아이예요. 자, 대단한 사이즈죠. 삼십팔만 원 보내드려요. 이 아이가 조금 전에 방금 앞에서 보신 브레비칼릭스 같이 그렇게 작게 시작해서 이렇게 커진 거죠. 세월을 많이 먹은 거죠. 자, 이 아이 삼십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멋있는 수형이에요. 아주 멋집니다. 브레비칼릭스 야생에서 야생에서 있다 그대로 들어온 아이예요. 밑둥이 엄청 좋아요. 브레비칼릭스입니다. 키도 좀 좋아요. 키도 아주 좋습니다. 키는 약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브레비칼릭스 멋있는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그 옆에도 아주 브레비칼릭스 멋있는 아이 있어요. 이 아이는 조금 더 해죠. 가격이 더 사이즈가 더 좋아요. 오십오만 원 가요. 아주 좋습니다. 브레비칼릭스.
그대로 야생의, 야생의 그 야생 맛이 그대로 있어요. 브레비칼릭스입니다. 한 몸이에요. 떨어진 게 아니고 한 몸이 이렇게 다른 개체같이 이렇게 자라줬어요. 특이한 형상이죠. 아주 멋있습니다. 브레비칼릭스예요. 좋습니다. 아, 대단히 좋아요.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대단합니다. 사이즈 꽤 좋아요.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다시 또 새 잎이 나오고 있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는 잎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새 잎이 뽀록하게 또 나오고 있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굉장히 좋아요. 브레비칼릭스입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셨던 이 아이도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뿌리 건강하고 성체 아주 멋진 아이들입니다. 브레비칼릭스였어요. 이렇게 작았던 아이들이 커서 그렇게 된 거죠. 브레비칼릭스. 자, 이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그락실리오스입니다. 그락실리오스. 자, 이 아이 이만 원 드려요. 그락실리오스. 사이즈도 좋아요. 실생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만 원 가요. 그락실리오스가 야생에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예뻐요. 자, 이 아이. 아, 몇 번을 봐도 또 봐도 또 봐도 아주 멋있습니다. 자, 이 아이. 자, 육십오만 원, 오십만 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있어요. 그락실리오스 아주 멋있습니다. 뿌리 좋아요. 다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들입니다. 귀여워요. 피시본입니다. 밑등이 튼실한 애가 아주 건강해져. 뿌리는 꽤 좋아요. 화분 밑에까지 뿌리가 내려갔어요. 자, 피시본 아주 건강한 아이 이십만 원 보내드려요. 꽃이 잘잘한 꽃이 피을 건데요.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피시본입니다. 밑등이 꽤 나가네요. 이십만 원 갑니다. 은관옥입니다. 은관옥. 아주 귀엽고 예뻐요. 핑크색의 꽃이 펴주죠. 자구가 많이 달려있어요. 어미가 자구를 달았어요. 은관옥 이 아이 하나 딱 있는데요. 단품입니다. 아주 좋아요. 은관옥. 뭐, 어, 이 아이가 자구를 아주 예쁘게 달았네요. 뺑뺑 돌아가면서. 자, 은관옥입니다. 구만 원 보내드려요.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은관옥이에요. 이렇게 군생된 애가 잘 없죠. 근데 이 아이 하나 딱 있습니다. 은관옥입니다. 선인장에서는 최고급 국제적으로 알아주는 아이죠. 자, 은관옥이에요. 이렇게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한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키우고 싶은 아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아이들만 보여드리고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자, 멋진 아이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또 같이 했어요. 모두들 힐링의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날 것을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